자, 오 번 문제는 여러분 이천십사 년 경찰직 일 차에서 출제가 됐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환율이 두 개가 나오면 되게 복잡하게 문제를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생각보다 문제는 이 세 개의 화폐의 가치들만 비교해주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단순한 팁으로 정리를 해주실 수가 있거든요. 표는 원달러 환율과 엔달러 환율을 가정해서 나타낸 거래요. 이에 대한 환율 변동에 따라 이천십삼 년에 나타날 수 있는 효과라고 얘기를 했죠. 원달러 환율이 현재 하락을 했어요. 얼마로 하락했냐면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백 원으로 하락을 했죠. 달러의 가치는 내려가고 있다는 거고요. 원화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문제는 엔달러도 현재 하락을 했대요. 달러의, 엔달러가 하락을 했다는 건 달러의 가치 내려갔는데 엔화의 가치 올라갔다. 그럼 문제는 달러의 가치가 낮은 건 확실해요. 근데 원의 가치가 더 높은지 엔의 가치가 더 높은지 두 가지는 확인을 반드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백 원으로 갔다. 뒤에 공을 한번 빼볼게요. 백이십오에서 백십으로 간 거죠. 변화를 따지게 되면 백이십오 분의 백십 마이너스 백이십오 곱하기 백. 전 절대 계산을 안 할 거예요. 계산하지 말고 그냥 보세요. 얘는 백이십오에서 백으로 갔어요. 그럼 변화율이 얼마가 될 거냐면 백이십오 분의 백 마이너스 백이십오 곱하기 백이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백이십오에 대해서 얘는 현재 백십으로 떨어지고 얘는 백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얘의 변화율이 훨씬 더 컸을 거란 거죠. 다시 얘기해서 달러의 하락이 훨씬 더 컸고요. 엔화의 하-, 상승이 훨씬 더 컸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화폐를 줄을 세운다. 그럼 달러가 제일 낮을 거고요. 그 다음이 원. 그리고 제일 화폐의 가치가 높은 게 엔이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일 번부터 가볼게요. 미국 시장에서 일본보다 우리 제품의 수출 가격 경쟁력이 높아졌다. 외환시장의 환율 문제에서 수출 가격 경쟁력이 높아졌다는 얘기는 외화가 저렴해졌다는 얘기, 아니 물건의 가격이 저렴해졌다는 얘기예요. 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원화 물건도 엔화 물건도 다 비싸긴 하겠지만 엔화가 가치가 더 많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엔화 물건이 상대적으로 더 비쌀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일본보다는 수출 가격 경쟁력이 좋아졌다 얘기할 수 있으니까 현재 일 번 맞는 선지가 되고요. 자, 일본산 부품 지금 너무 비싸죠. 이런 부품을 사용하는 우리 기업의 생산비는 증가하게 됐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원화의 가치가 상승했어요. 달러에 대해서. 맞아요. 원화의 가치 상승했는데요. 우리나라의 달러 표시 외채 상환 부담이 증가하게 됐대요. 우리나라의 달러로 표시한 외채 상환 부담. 갚기 되게 쉬울 거 아니에요. 달러를 갚는 거 굉장히 간단하게 갚을 수 있으니까 감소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달러의 가치가 하락했어요. 맞아요. 미국이 한국과 일본에 수출하는 제품의 가격 경쟁력은 저렴해졌으니까 더 높아졌겠죠. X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오 번에 대한 설명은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정답은 일 번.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희 또 내일 만날게요.